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진행을 맡은 윤영혁입니다. 세습 중산층 사회가 되면서 개천에서 용난다는 말이 더 이상 통용되지 않는 사회가 돼버렸는데요. 지방의 경우에는 더더욱 힘든 일이 됐습니다. 최근 한국은행이 내놓은 보고서를 보면 비수도권 하위 50% 부모를 둔 자녀가 다시 하위 50%에 머문 비율이 10명 가운데 무려 8명이 넘었습니다. 과거 50%대이던 것이 최근 급등한 건데요. 이들 가운데 상위 25% 내로 올라선 비율도 과거 12%에서 최근 4%로 급감했습니다. 계층 이동의 사다리가 눈에 띄게 좁아진 겁니다. 한마디로 부모가 가난하면 자식도 가난하다는 거죠. 수도권과 지방의 1인당 소득 격차마저 확대되면서 태어난 지역이 곧 계층의 출발선을 결정하는 구조가 고착화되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은 구조적 대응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면 세대 간 계층 이동이 더 어려워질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에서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전남 광주 행정통합특별법이 국회 소위를 통과했습니다. 시사 이슈 오늘에서 쟁점과 과제를 짚어봅니다. 전남 동부지역은 오늘 맑은 날씨 이어지겠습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민주당 전남 광주 통합특별시장 후보군이 설 명절을 맞아 거점 지역을 관리하는 동시에 통합 대상 지역 일정을 소화하며 외연 확장에 나서고 있습니다. 여수시가 신재생 에너지 확보를 위해 2024년 정부 공모에 선정된 공공주도 해상풍력 단지 개발 지원 사업을 내년 12월까지 추진할 예정입니다. 순천시가 시정 핵심 전략으로 추진하고 있는 RE100 반도체 국가산단 유치를 위해 120만 평 규모의 산업용지를 확보하고 추가로 24만 평을 확장할 계획입니다. 여수 경도 해양관광단지에 호남권 최초 JW 메리어트 호텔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시행 계약이 완료된 메리어트 호텔은 29층 300실 규모로 2029년 말 완공 목표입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오전 8시 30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전남 광주 행정통합특별법이 국회 행안위를 통과하며 법사위와 본회의만 남겨두고 있습니다. 이 재정 특례 축소 논란과 지역 대표성, 동부권 산업 전략까지 쟁점이 적지 않은데요. 민주당 전 순천 광양 곡성 구례 을 국회의원이셨던 서동용 변호사와 통합의 의미 그리고 남은 과제 짚어봅니다. 스튜디오에 직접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설 연휴가 어제까지 해서 끝났고 이 변호사님은 설 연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예, 저는 이제 광양에 계속 있었습니다. 이제 정치를 하고 나서는 계속 명절을 이제 그 지역에서 이렇게 좀 보내고 있는데, 이제 그 설날이나 추석 이런 명절에도 그 동네 동네마다 행사들이 좀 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제 정치하는 사람으로서 당연히 이제 찾아보고 많은 분들도 만나고 이게 저희 임무처럼 그렇게 해오다가 이제 국회의원 안 되고 나서는 조금 그걸 이제 안 하고 좀 쉬었었어요.
아,
그래서 그 본격적으로 사람들을 좀 만나야 되겠다고 생각하고 좀 최근에는 좀 만나기 시작을 했는데 이번 이제 행사를 가려고 보니까 이 지방선거가 얼마 안 남았잖아요.
음, 아, 네.
그래서 지방선거 출마자들의 시간인데 제가 가면 또 시선이 분산되고 좀 그러겠다 싶어서 이번까지는 안 찾아뵙고, 예, 다음번부터는 이제 좀 찾아뵙고 그렇게 할 생각입니다.
음, 조용히 지내셨. 어쨌든 이제 그래도 주변에서 이른바 설민심, 주변에서 이제 뭐 정치와 관련된 얘기들 또 경제 상황과 관련된 얘기들 좀 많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아마 이 지역에서는 전남 광주 통합이 또 화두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런 얘기들 많이 들으셨죠?
아이고, 그러면 이게 사실 이게 폭탄 같은 이야기였잖아요. 이게 최근에 이렇게까지 이 문제가 커질 거라고는 아무도 예측하지 못했다가 거의 이제 현실화되는 것 같은 이런 분위기여서 많은 분들이 이야기하시고 좀 그러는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사실 이제 우리 지역을 보면 목포 쪽에 있는 언론들은 시민단체들이 이 졸속 추진에 대해서 반대하는 목소리들이 많다라는 보도들을 계속 하는데, 이쪽 동부권은 제가 보기에는 시민단체들의 목소리가 없진 않은데 그게 보도가 많이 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네. 아,
어쨌든 전체적으로 시민단체들은 지금 통합의 방향에 대해서는 옳지만 속도나 내용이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좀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런 것들이 이제 우리 시민들도 찬찬히 좀 따져보면 하는 분위기들이 좀 있으시고 그런 거는 같습니다.
아. 일단 지금 특별법이 소관 상임위원회인 행안위를 통과했습니다. 먼저 이 특별법 핵심 내용 또 의미 먼저 좀 짚어주시죠.
일단 그 통합특별시에 서울특별시에 준하는 위상을 부여하겠다 하는 내용이고요. 각종 특례를 제공하겠다 이런 거고, 구체적으로 명문 규정을 두지는 않고 행정적 재정적 지원 방안 마련을 의무화하겠다라는 수준이긴 하지만 그 국무총리가 약속했던 4년간 최대 20조 지원 문제가 이제 들어있고요.
네.
지방채 초과 발행을 허용하거나 통합특별시 내 균형발전기금을 설치하고 운영하는 거에 대한 근거 조항을 마련하는 등의 내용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고요.
네.
이번에 이제 행안위를 통과한 게 광주 전남 통합특별법, 대구 경북특별법, 충남 대전특별법이 다 통과되지 않았습니까?
네.
근데 지역마다 특화산업 육성을 위한 특례들이 들어있는 건데 전남 광주의 경우에는 조선산업 중점 지원 그리고 민주시민교육 진흥 특례를 넣었고, 대구 경북에는 원자력과 소형 모듈 원자력 클러스터 조성 특례가, 충남 대전에는 국방 클러스터 조성 그리고 입주기업에 대한 특례 이런 것들이 좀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초안에서는 이보다 훨씬 많은 특례 조항들을 집어넣습니다. 네, 정부가 대거 뺐고 그중에 이제 마지막에 반영된 게 한 19개 정도 반영이 됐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좀 보십니까?
당초 초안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이제 광주 전남에서 만든 거였잖아요.
네.
통합할 테니 모든 걸 다오라고 하는 거였고 희망사항을 다 담아서 특별법 초안을 만들었던 것인데 당연히 이제 정부 입장에서 수용할 수 없는 것들이 많았던 거죠. 그래서 총 119개 특례에 대해서 정부가 미수용 의사를 밝혔는데 그 미수용 의사를 밝히면서 든 근거는 국가 전체의 기준을 유지할 필요가 있다.
아.
기존 관련법과 그 저촉되는 부분들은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다음에 타 지자체와의 형평성 문제가 있다. 이런 이유로 받아들이지 못한 게 119가지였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그중에 그 미수용 의사를 밝혔던 것 중에 19개는 이제 이번에 그 심사 과정에서 다시 반영이 돼서 조금 당초보다는 조금 늘어나긴 했습니다만 어쨌든 전체적으로 지역에서 원하던 그 수준은 훨씬 못 미치는 건 맞는 것 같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제 가장 큰 거는 이런 거예요. 첫째는 재정 지원 문제. 두 번째 중앙정부의 권한을 지방으로 이양해 달라는 문제. 이 두 가지 문제가 충분치 못하다라고 하는 게 대체적 평가인 것 같습니다. 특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진 건 재정지원 문제예요.
네.
그 1년에 5조씩 20조를 지원하겠다고 그러니까 아, 이게 굉장히 이제 통합만 하면 막 지역이 정말 살기 좋아지는구나라고 하는 기대를 가졌는데, 사실 국회에서의 입법 청문회를 하는 입법 공청회를 하는 과정에서 그 20조에 기존의 교부금을 빼고 추가 20조인 거냐, 기존의 교부금이 포함되어 있는 거냐라고 누가 질문을 했더니 행안부 직원이 대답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게 뭔가 하는 이제 우려가 갑자기 좀 생긴 거고, 어쨌든 이제 국무총리도 일단 통합, 재정 지원에 대해서는 더 고민하자라고 하는 이야기, 통합의 속도에 그 초점을 맞추고 있는 분위기인데, 지역에서 원하는 재정 지원이 과연 그만큼 될지 그거는 아직은 좀 의문인 것 같아요. 일단 행안부는 재정 지원에 대한 구체적 사항을 7월 초까지 마련하겠다 이렇게는 밝히고 있지만, 선거 끝나고입니다.
7월 초면은 선거가 끝난 뒤네요.
그러니까 그 지난번 대정부 질문에서 김민석 총리가 했던 발언이 명확했거든요. 먼저 출발시키자. 개문 출발이라도 하자. 출발이라도 하고 그다음에 나머지는 보충해야 이런 건데, 사실 일단 출발한 차가 이제 문을 계속 못 닫을 수준이 되면 어떨 거냐에 대한 우려는 있는 것이고, 정부는 그걸 정부를 믿어달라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좀 하는 거는 같습니다.
네.
일단 이제 이 법률안에 대해서 평가는 사실 저의 평가보다는 강기정 그 광주시장이
네.
핵심 특례 31건 중에서 19건만 반영된 건 아쉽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정부 재정지원 5조 원을 법에 명시를 못했다. 행정적 재정적 지원 방안 마련을 의무화한다라는 수준에 머무른 건 그것도 많이 아쉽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 국회 행안위원장인 신정훈 의원도 민감한 사안 중에 하나인 시도의회 정수 불비례성 문제가 말끔하게 해소되지 못했다. 통합특별시에 대한 국비 지원과 재정 원칙이 명확하게 법령에 담기지 못했다.
네.
이런 것들이 되게 아쉽다고 하면서 구체적인 통합 로드맵과 지원 계획을 정부가 선제적으로 마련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단 말입니다. 결국 이 주로 재정 지원에 대한 부분들이긴 한데 이 부분이 충분치 못했다라고 하는 좀 아쉬움들은 있는 것 같고, 권한 이양 부분도 웬만하면 중앙정부가 권한을 내려주지 않으려고 하는 그 기본 그거는 그대로 좀 유지가 됐던 것 같아서 앞으로 이게 구체화하는 과정에서 훨씬 더 많은 좀 갈등과 다툼이 있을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강기정 시장이나 신정훈 위원장 같은 경우 지금 여당 대통령과 이걸 지금 사실상 추진하고 있는 대통령과 같은 여당이기 때문에 비판 내지는 그런 발언 수위 자체가 좀 낮음에도 불구하고 매우 아쉽다라는 그런 반응이었던 걸로 봤을 때는 그런 것들이 상당히 기대치에 못 미쳤다라는 그런 얘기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 뭐 그런 게 아니겠어요. 사실 두 분 다 적극적으로 통합을 추진하고 앞장서던 사람들인데 이분들이 이제 아쉬움을 표현하는 거는 정말 많이 아쉬운 거죠, 사실.
아, 그렇군요. 일단 그리고 또 조국혁신당하고 기본소득당에서도 법안을 발의를 했고 일부 좀 반영이 되긴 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십니까?
예, 예. 이번에 이제 법안이 광주의 정준호 민주당 의원, 한병도 원내대표, 그다음에 기본소득당의 용혜인 의원, 조국혁신당의 서왕진 의원, 그다음에 신정훈 행안위원장 이렇게 대표 발의한 법안을 통합 조정한 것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 기본소득당이나 조국당에서 조국혁신당에서 이미 이제 법안을 냈기 때문에 일부 반영은 됐을 텐데 특히 이 소수정당의 내용들이 반영된 걸로는 이제 부대 의견으로 자치구와 시군의회 선거에서 중대선거구 확대를 위해 노력한다라고 하는 부대 의견이 달렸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지적하는 이제 그 기사들이 있었고요.
음. 네.
또 인공지능이나 에너지, 문화수도 개발 및 기반 조성을 통해서 전남 광주특별시의 미래발전 계획을 좀 명시하는 그런 내용들이 그 조국혁신당이나 기본소득당에서 요구했던 내용들이 좀 담긴 이런 걸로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이달 내 전체적으로 법사위 본회의 통과까지는 가능할 걸로 보십니까?
일단 그러겠다고 하는 거잖아요. 어쨌든 그 2월 말까지는 통과를 시켜야 이번에 통합 그 지자체장을 뽑을 수 있다.
음.
이건 이제 행정 절차상 불가피하게 2월 말까지 통과를 시켜야 하는 것 같고, 한병도 민주당 원내대표도 반드시 통과시키겠다 이렇게는 하고 있는데, 다만 이제 변수는요. 변수는 이번에 행안위 법안도 광주 전남하고 대구 경북은 여야 합의로 통과가 됐고요. 대전 충남은 국민의힘이 합의를 거부했어요. 그래서 민주당이 일방 통과를 시켰던 건데, 일단 국민의힘 이야기는 대전 충남의 경우에는 반대가 너무 많다. 지자체장들도 다 반대하고 있고, 이런데 이런 주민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우리가 찬성 투표를 할 수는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단 말입니다.
네.
결국 이 세 개 특별 법안이 다 처리가 돼야 사실 정부의 계획이라고 하는 게 완성되고 나아갈 텐데, 만약에 대전 충남치가 제대로 추진이 안 되는 상황이 오면 나머지는 어떻게 할 거냐의 문제가 또 당장 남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설 연휴 동안의 민심의 흐름, 특히 대전 충남에서의 민심의 흐름이 어떤가를 좀 검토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일 것 같고요.
음. 아.
만약에 대전 충남을 추진 못할 상태가 됐는데 우리 광주 전남에서도 너무 빠른 속도에 대한 그 우리 시민들의 그 좀 우려 의견들이 생각보다 높다 이러면 이걸 계속 추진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고민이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원래 계획대로 하자면 이번 달 말까지 뭐 처리되는 건 당연한 것처럼 받아들였는데 다만 대전 충남의 여론 변화에 따라서 일말의 변화의 가능성은 좀 있을 수 있겠다 하는 생각은 듭니다.
약간 그런 변수는 있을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군요.
네.
이전에 지난달이죠. 이 변호사님하고 이 행정통합 얘기를 하면서 지나치게 빠르다 서두에도 잠깐 말씀을 좀 해주셨지만 그다음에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공감하기 어려운 대목들 그리고 내용의 부실 뭐 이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들도 좀 했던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제 행정통합 논의가 법 통과 직전까지 지금 온 상황인데 논의 과정 어떻게 좀 보셨습니까?
그러니까 뭐 저뿐만 아니고 많은 분들이 통합에 찬성한다 하더라도 이 뜬금없는 이런 그 문제 제기와 뜬금없는 이 일의 추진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그 어안이 벙벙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습니다.
네.
제가 주변에 만나본 부분들은 대부분 통합은 찬성한다라고는 하는데 문제는 이제 이렇게 급하게 추진할 일인지에 대한 우려가 좀 있었고요. 또 하나 그 광주 전남을 통합시켜 놓으면 결국 대도시 중심으로 모든 것들이 그 도시 발전이나 또 개발이나 이런 것들이 이루어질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그렇다면 전남은 더욱 소외되고 광주 중심으로 다시 재편되는 거 아니냐 이런 우려를 표시하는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그렇지 않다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해줘야 되는데 그렇지 않다.
네.
실제는 이렇게 갈 것이다라고 정확하게 좀 이렇게 그런 그 진행 방향, 내용 이런 것들을 설명하는 사람들이 별로 없었거든요. 그러니까 의구심은 계속 좀 있었던 것 같고, 그러나 이제 이재명 대통령이 국정과제로 수행하고 있는, 국정과제로 추진하고 있는 5국 3특 이 완성을 위해서는 행정통합부터 먼저 가야 된다라고 하는 게 대통령의 생각인 거는 같습니다. 근데 그건 이제 정부의 정책 추진 방향은 그럴 수 있는데 그걸 수용하는 시민들 입장에서는 그걸 왜 하는지도 모르고 그에 대한 설명도 없이 막 그 끌려가는 듯한 느낌. 그리고 이렇게 하는 과정에 내가 여기에 찬성하는지 반대하는지 의견 표명 한마디도 못하고 그냥 계속 상황이 진행되고 있는 거에 대해서는 좀 상당히 좀 소외감들을 느낄 가능성들은 있는 거거든요. 이제 그 정부의 적극적 추진 의지에 따라서 이번에 그 법이 통과되고 결국 그렇게 간다 하더라도 이후에 지자체 장으로 당선된 분들을 포함해서 정치하시는 분들이 우리 도민들에게 그리고 광주 시민들에게 더 적극적으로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하고 그 소외감들을 좀 달랠 수 있는 그런 노력들은 해 주셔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게 너무나 급박하게 추진되면서 실제 이제 통합 시장에 나오겠다고 하는 분들도 미래 비전들을 명확히 세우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그게 있어야지만 또 설명도 가능할 텐데.
예, 예. 그러니까 아무도 그 이야기를 제대로 하는 사람이 없어요. 그리고 다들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이제 민형배 후보만 그 주민투표 없이 이렇게 법으로 추진하는 거에 대한 그 미안함을 표현하는 정도였고요. 다른 분들은 그 부분에 대한 그 문제 제기에 대해서 답도 안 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좀 많이 아쉽다는 생각이고요. 어쨌든 추진이 된다면 추진 후라도 책임 있는 정치인으로서 그 문제에 대해서는 어떤 행태로든 답을 좀 주셔야 하는 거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 특별법과 관련해서 총평을 좀 해주긴 하셨는데 여전히 지금 쟁점이 될 수밖에 없는 재정 기반 문제, 그 다음에 또 의원 정수 문제, 또 자치구의 권한 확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포괄적으로 좀 설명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그 교부세 부분이 당초 이제 특별법에는 보통 교부세를 지금보다 25%를 더 추가해서 지급을 하는 걸로 특례 조항을 만들어서 냈더니 이건 싹 이제 보통 교부세라고 하는 말 자체도 없어졌어요.
예.
없어지고 그 재정 확대를 위해서 그 더 통합특별시의 세율을 가감 조정할 수 있는 그런 근거 조항 정도를 살짝 남기는 걸로 해서 이제 그 문제 아까 말씀드렸던 5년에 20조, 4년에 20조 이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이 돈이 많이 온단다야 뭐 이렇게 생각을 했던 건데 그 부분도 명확하게 규정을 하지 못하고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하겠다라는 정도만 담겨 있어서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좀 조심스러운 평가들이 있는 것 같고요.
네.
그다음에 이제 자치구는 일단 이제 시군구 명칭하고 관할구역은 그대로 유지하겠다는 건데요. 시군, 순천시, 뭐 구례군 이런 데들은 지방자치법상의 사무와 권한을 그대로 유지한다. 다만 광주에 있는 자치구들 있지 않습니까?
네.
뭐 서구, 북구, 동구, 광산구 하는 그 자치구들은 그 자치 권한을 통합특별시장이 확대 조정할 방안을 마련하도록 이렇게 하고 있는 거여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변화들이 있을 거로 보여지는데 이제 이것도 어떻게 갈등 없이 잘 수습하고 방안을 마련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할 일일 것 같고요. 어쨌든 하나하나 따져보면 좀 문제 제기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laughs> 상당히 좀 많이 있는 거는 같습니다.
이 특별 법안에 꼭 보완돼야 될 내용들과 관련해서 이제 향후 혹자는 그렇게 표현을 하더라고요. 이게 아마 특별법을 계속 개정안을 발의하는 그런 지옥에 빠질 수도 있다. 뭐 그런 얘기도 하던데 지금 말씀하신 부분은 어찌됐건 간에 또 특별법을 개정하는 절차를 거쳐가지고 특별법에 또 담아야지만 제도적으로 이 보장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런
그러면 일단 이제 기본적으로는 지금 재정 지원에 대한 문제하고 권한을 지방정부에 내려주는 권한을 이양하는 문제가 가장 이제 그 광주시나 전라남도나 많이 바라는 바들인데, 저는 계속 이제 하고 있는 생각은 뭐냐면 지방분권이 중요한 시기가 아니다.
네.
이제 지방분권이라고 하는 게 가장 중요한 게 재정분권 아니겠어요? 그러면 그 국세 중에 상당 부분을 지방세로 내려달라. 우리가 직접 세금 걷어서 우리가 제대로 쓸 수 있도록 해다오. 이게 지금 그 지방분권과 관련해서 굉장히 많이 요구되는 이야기들인데, 서울하고 전라남도하고를 비교를 하면 이 재정자립도가 엄청난 차이가 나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런 재정자립도에 이렇게 차이가 날 수밖에 없는 이 산업과 인구의 밀집과 하는 것들의 이 엄청난 격차를 두고 이 재정 세금을 거둘 수 있는 권한만 확보를 한다고 해서 이게 그 돈 갖고 사라지는 거냐. 이거는 다른 문제지 않습니까? 그래서 국토균형 발전을 어떻게 이룰 건가에 대한 논의를 먼저 해야 하고, 그런 과정, 그게 어느 정도 좀 충족되어진 과정에서 지방분권을 더 강화하는 방향으로 가야 되는 게 맞다라고 하는 게 제 생각인데, 지금 이제 국토의 균형 발전 문제는 여전히 이제 관심들은 별로 없고 또 지방분권 이야기들만 계속 하세요.
네. 네네.
물론 이번 특별법 내에 산업특례들이 일부 들어있어서 그 산업특례에 관한 그 조항들이 제대로 이행이 된다면 지방도 산업이 좀 더 발전하고 이럴 수 있겠습니다만, 사실 산업이 법안에 특례 들어간다고 유치될 리는 없잖아요.
네, 그렇죠.
무엇보다도 산업을 하는 그 기업체들이 그 지역에 가서 기업을 유지해서 수익성이 있을 거라고 하는 판단이 들어야 되는 건데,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인프라 없이 그냥 법안에다 그 내용 넣는다고 되는 문제도 아니고요. 지금 우리나라 전체 사업체 수, 인구는 뭐 이미 수도권이 50%를 넘었고 사업체 수는 여전히 이제 지방이 조금 더 많기는 한데요. 300인 이상 사업체, 그다음에 중요한 미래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정보통신이나 금융보험업, 전문과학 및 기술업 이런 잘 나가는 업들은 전부 다 수도권에 밀집되어 있단 말입니다.
예, 뭐 대기업이랄지 잘 나가는 기업들. 네.
이런 것들이 분산되지 않고 어떻게 지방이 단지 세금 징수의 권한만 가졌다고 해서 제대로 그 살아갈 수가 있겠어요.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한 폭넓은 그림들을 누군가가 좀 그려주셔야 하는 거다. 근데 여전히 이제 그런 이야기가 좀 없어서 예, 좀 많이 아쉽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 얘기는 저희가 다음 달쯤에 변호사님 모시고 한번 얘기를 좀 들어봤으면 좋겠고요.
예, 예.
오늘은 이제 그걸 촉진하는 방안의 하나로서 공공기관의 이전을 이제 노무현 정부 때부터 했고 다시 2차 공공기관 이전을 하겠다라는 그런 상황인데 이 정부에서 이른바 알짜 공기업이랄지 공공기관들을 전남에 유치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런 내용들까지도 뭐 특례 조항이랄지 특별법에 좀 담으려고 했는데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 일단 그 공공기관 유치라는 부분이 말씀하신 이제 약간의 마중물이 좀 될 수 있을까 싶은데요.
지금까지 정부가 특별법의 조항 없이도 2차까지 공공기관의 지방 이전을 추진해 왔지 않습니까?
네.
근데 여전히 정부는 그건 해야 된다. 그나마라도 해야 된다는 생각을 갖고 있고 또 그나마라도 필요하다는 생각은 저도 합니다만 그게 그렇게 실효성이 있었는지에 대해서는 그렇게 긍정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
아,
평가는. 그 이제 대부분 업체만 내려가고 평일에는 여기 근무하고 주말에는 다 서울에 있는 집으로 올라가고 때문에 이제 이런 것들 때문에 공공기관이 내려와서 그 지역 경제를 활성화하고 지역 자체를 좀 활력 있게 만들어내는 이런 역할을 좀 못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평가가 더 많은 거는 같아요.
음,
그래서 이제 지금까지도 사실 공공기관의 이전과 관련해서 정부가 많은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성과가 많지 않았습니다.
네.
근데 이번에 이제 특별법이 만들어지고 이렇게 하면 그게 잘 될 거냐? 그건 이제 다른 문제죠.
어.
여전히 다른 문제여서.
통근버스 없앤다고 이 공공기관 이전 기업들이 지역의 중심 어떤 경제 발전의 동력이 되는 거 아닌 것과 비슷한 거겠죠?
아예 그러면 예전에 포스코 회장님께서 저한테 해주신 말이 그런 거였어요. 좋은 인재들 뽑아서 포스코 뽑아놓으면 서울에 있을 때는 괜찮은데 포항이나 광양으로 내려보내면 1년 만에 관두고 가버린다 이런 이야기였거든요.
어,
그래서 그 공공기관 이전이라고 하는 게 하나의 방책일 수는 있으나 그게 실효성 있게 진행이 되려면 또 그분들이 내려와서 교육, 문화, 사회 각각의 분야에 있어서 제대로 좀 혜택을 누리고 살 수 있는 그 정주 요건들이 마련이 돼야 되잖아요.
네.
그런 거 없이 그 공공기관만 이전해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닌 문제이다 보니까 이번 이제 하여튼 이 통합을 매개로 해서 다시 한번 공공기관 이전에 대한 강력한 요구를 할 수는 있을 텐데 그게 얼마만큼 실효성이 있을지 정말로 그 지역 소멸에 좀 그걸 막는 그 마중물이 될 수 있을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철강, 석유화학 또 그리고 신산업, 반도체 산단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희가 다음 달에 변호사님과 다시 한번 좀 더 깊이 있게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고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민주당 전 순천 광양 곡성 구례을 국회의원이셨던 서동용 변호사였습니다.
시사초점 전남 동부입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